창세기 4장 1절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맘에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하였다 하니라. 2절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였더라. 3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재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4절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재물은 받으셨으나 5절 가인과 그의 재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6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7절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 지니라. 8절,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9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잔이 있다. 10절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11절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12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13절 가인이 여호와께 아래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14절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 즉 내가 주의 낯을 배옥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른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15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일곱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16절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더니 17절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성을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에녹이라 불렀더라 18절 에녹에게 이랏이 낳고 이랏은 무후야엘을 낳고 무후야엘은 무두사엘을 낳고 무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19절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20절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육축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21절, 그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22절, 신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이었더라. 23절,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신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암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24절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일곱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일이로다 하였더라. 25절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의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26절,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